어떤 것에 대해 화가 나거나 분노하는 것은 선과 악, 옳고 그름, 좋아하는 것과 싫어하는 것을 따지기 때문이다. 마음의 평화가 깨지고 생각이 일어나는 것은 이처럼 뭔가를 판단하고 그 판단에 따라 생각을 이어갈 때 일어나는 현상이다. 이때 곧바로 멈출 수 있어야 한다. 판단을 멈추게 되면 눈에 보지만 보지 않는 것과 같고 듣지만 듣지 않은 것과 같으며 생각이 떠오르지만 그 생각에 집착하지 않게 된다. 우리가 사는 세상은 나만 있는 게 아니라 더불어 살아가는 곳입니다. 그러니 남의 생각이 나와 같지 않다고 화를 내서는 안 됩니다. 내가 생각하는 것이 맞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도 자신만의 생각이 옳다는 아집 때문에 다툼이 일어나게 됩니다. 사람이 화를 내는 이유는 어디에 있을까요? 대개 화를 잘 내는 성향의 사람들은 고집이 세고 남의 의견을 잘 들어주지 않고 오직 자신의 견해만 옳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. 그것은 아상에 사로잡혀 있기 때문입니다. 아상에 젖어 사는 사람은 화를 잘 낼 수밖에 없습니다. 아상은 내가 일으킨 생각을 객관적 실체라고 착각하는 것입니다. 내가 옳다면 화낼 필요가 없고 내가 잘못했다면 화낼 자격이 없다.